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5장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대로라면 지금 아브라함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무엇이 두려웠을까요? 앞서 아브라함은 집안 장정 300여 명을 이끌고 포로로 끌려가는 롯을 구하기 위해 나섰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었고 롯과 그의 가족들 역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승리의 흥분은 점차 가라앉았고 그 빈자리를 두려움이 채워갔습니다. 온갖 근심 걱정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짓눌렀을 것입니다. 지금 복수를 위해 군사가 몰려오고 있는 것은 아닐까? 당장이라도 도망쳐야 하나? 어제의 용기는 오늘의 두려움 앞에 힘을 잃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필요할 때 가장 필요한 말씀으로 아브라함을 찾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두려움의 근원을 들추셨습니다. 걱정 마라. 네가 이긴 것이 아니라 내가 함께 이기게 한 것이다. 누가 너를 공격하더라도 내가 너의 방패가 될 것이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하나님의 말씀에도 아브라함의 두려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너를 지키겠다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답하였습니다. 하나님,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그러면서 덧붙였죠. 나는 자식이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말이었지만 이것이야말로 아브라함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었던 근심이며 두려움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은 하나님께 대한 실망으로 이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약속하셨었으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하나님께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는 뼈 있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것을 주시더라도 축복의 계승자가 없다면 허무할 뿐이었습니다. 당시의 전통에 따라 가장 신뢰하던 아랫사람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삼겠다 마음 먹고 있었으나 아브라함의 헛헛한 마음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본질적인 두려움에도 분명하게 답하셨습니다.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아비와 친척을 떠나 가나안에 온 지 수년이 지났습니다. 아브라함 역시 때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으나 더 많은 때에 당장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에 흔들렸습니다. 아브라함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셨죠. 그에게 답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답이고 길이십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할 때 두려움을 이기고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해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겠다 약속하셨으나 그 말씀은 여전히 당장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약속을 이루실 것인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의심하였다면, 어차피 당장 달라질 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였다면 그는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의 노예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내가 바라는 것을 보이셨기에 믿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믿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평안과 위로를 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두려움과 불안에 떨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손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방패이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이제 우리가 답할 차례입니다. 믿음으로 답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아픔 속에 연단을 받고 평안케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운 마음 가진 자여 놀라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 강한 손으로 주 이름 부를 때에 주님 구하시리. 상한 마음 가진 자여 낭망치 말라. 주 너의 하나님 사랑의 발로 주 이름 부를 때에 주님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약한 자들에게 강한 능력으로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주 오셔서 구하시리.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 눈을 들어보라 회복의 능력을 주 오셔서 구원하시리.